안녕하세요, 리아입니다. 오늘은요, 태경님을 구출하라 <clears throat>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. 제작자 곰탕. 제목 태경님을 구하라. 규칙: 치트 금지, 블럭 부수기 금지, 맵 이탈 금지. 그럼 시작. 태경님이 닭으로 변했다. 난 태경님의 팬으로서 꼭 구해야 태경을 구하고 싶냐? 네. 나봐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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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잠깐만. 이걸 부실라 했어. 다시. 치트 금지라 했어. 이게 맨손격 봐야 되나? 절주먹 모드, 정주먹 스크립트를 가져오는 거였어. 또잉. 첫 번째, 그럼 관문을 통과해라. 첫 번째 점프맵. 좋은 포인트를 하려면 이것밖에 없어요. 셋. 또잉. 아, 휴. 그렇다면 다음은 뭐지? Dropper. 안 죽겠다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저기 나갔어. 스폰 포인트를 해야겠어. 발음이 안 돼. 이게 안 돼. 잠깐만, 영상 스킵. 동생이 날 뛰고 있어요.